되지 못했습니다.
잘 빼냈어요. 잘 빼냈어요.
자, 정성민 수비 맞고 나가.
아, 여기서 때리는 이게 자, 갑니다.
정성민의 네. 정성민 슛 들어갑니다.
저렇게 파고드는 움직임이
포프 선수가 다이 경합 과정 네.
점프를 뜨면서 포프의 퇴장은 너무나 큽니다.
자, 그대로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종료됐습니다. 성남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문기한 찔러줬습니다. 하지만 역습 가져가는 성남입니다. 슛! 골!
들어가요. 후방 최후방에서 잘해주고 있었는데 그 부분이 상당히 지금 잘 잘라냈습니다.
네, 뺏겼습니다. 골키퍼 나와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왼쪽 측면에서 주현우입니다. 일단 천천히 공을 돌리면서 마음을 다시 잡고 있는 부천입니다.
지금 성남의 수비가 워낙 촘촘히 잘 서 있다 보니까 전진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네.
특히나 이제 백 쓰리를 유지하고 있는 연제운, 윤영선,
이광재 그리고 문기한까지. 임동혁이 닐슨 주니어에게 건네줬습니다. 흘려준 공 그대 닐슨 주니어 한 번에 중앙 쪽으로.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이 조금은 고민인 것 같아요, 정갑수 감독도. 근데 지금까지는 정진현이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닐슨 주니어 끌고 나옵니다. 계속 달립니다. 살짝 주장을 맡고 있는 서보민. 닐슨 주니어 포프 쪽으로.
이제 새로 이적해온 선수를 주장을 준다는 게 쉽지 않은데
네. 경기 초반에 얻어낸 페널티킥으로 앞서 나가고 있는 성남. 부천 포프 슛!
결국엔 저렇게 압박의 강도가 좋을 때는 결국에 탈압박 전문가들이 잘 해줘야 되는데 지금의 포프의 탈압박 장면은
네. 내줬습니다. 네, 포프 이현승 왼쪽에 김준엽 크로스 그리고 네, 헷 왼쪽에 김준엽 이광재 찔러줬습니다.
좋아요. 지금 열렸어요. 또 들어갑니다. 잘 들어갔습니다.
자, 김준엽.
또 으로 간다면 충분히 위협적으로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짧게 연결. 이현승이 중앙.
문기한 찔러줬고요.
성남에서도 정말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네.
결국에 성남 키워낸 선수라고 할 수 있거든요.
99년생의 굉장히 어린 선수입니다. 연승이 중앙에 문기한에게 그리고 포프가 건네받는 공에서 뺏겼습니다. 한 번에 중앙 쪽으로 연결했습니다. 공민현.
지금 잘 돌려놨어요.
네. 이광재.
더 세밀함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문기한이 좌우로 잘 열어주고 있거든요.
네.
또 닐손이 순간적으로 공격에 참여하면서 좋은 공간을 계속해서 만들어
터치기 힘들었습니다. 자, 역습 상황인데요. 찔러줍니다. 하지만 왼쪽 측면에 이광재가 공격권을 살립니다. 반대편 하지만 골키퍼 쪽으로 날아갑니다. 안태현 크로스 올라왔고요. 그리고 공민현 있었는데요.
들어갔어요.
애들이 공격권을 가져옵니다. 짧은 패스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서보민에게 서보민 역습 가져가는 성남입니다. 슛! 골!
들어가요.